안녕하세요. 오석주입니다. 오늘 동영상에서는 삼법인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법인은 매우 유명한 구절이면서도 또한 많은 해석에 있어서 많은 다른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만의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행무상, 제법무아, 그리고 어떤 분들은 열반적정을 삼법인으로 하는 것이 더 맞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법인의 일체개고까지를 넣어서 사법인이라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본인은 제행무상과 제법무아, 일체개고가 삼법인에 더 합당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해석이 되고 있는지 먼저 살펴보았습니다. 무상이란 모든 존재가 끊임없이 변화함을 말한다. 무아란 영원한 자아는 없다는 의미로 개체의 정체성을 보장해주는 실체가 없음을 말한다. 고는 항상 변화하여 영원한 자아가 없는 존재 그 자체가 고통이라는 의미다. 라는 식으로 해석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부분을 계속적으로 읽어보고 뜻을 헤아려 보고 싶었으나 내용이 뭔가 앞뒤가 안 맞는다라는 생각을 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자료들과 다양한 사람들의 해석을 살펴보면서도 끊임없이 이 부분에 대해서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제행, 무상, 제법 무아와 일체개고라는 이 단어에 뭔가 부조화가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 새로운 해석과 새로운 뜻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행무상입니다. 제행무상은 제행과 무상으로 이루어진 단어입니다. 제행은 우주의 만물을 뜻하고 무상은 일정하게 정해져 있지 않고 늘 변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행무상을 합치면 우주 만물은 항상 한 모양으로 머물러 있지 않음 또는 우주 만물은 일정하게 정해져 있지 않고 늘 변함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제행무상에 반대되는 사항은 무엇이 있을까? 제행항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항상은 무상에 반대되는 개념으로 항상, 언제나, 어떤 경우든 한결같이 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행항상이라 한다면 우주 만물은 어떤 경우든 한결같이 한 모양으로 머물러 있음 또는 우주 만물은 언제나 일정하게 정해져 있고 변함이 없음이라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제행항상은 집착의 근원이고 제행무상은 집착의 해방이라는 뜻으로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제법무아입니다. 제법무아는 제법과 무아의 합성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제법은 우주에 있는 유형과 무형의 모든 사물을 지칭하고 무아는 나라는 존재는 없다, 나라고 할 만한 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단어를 합치면 제법무아가 됩니다. 제법무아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은 인연으로 해서 생기는 것으로 영원하고 불변하는 본성인 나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제법무아의 상대적인 개념은 제법유아입니다. 무아와 유아. 유아는 우리가 많이 들어봤듯이 아트만, 인간 존재의 영원한 핵, 정신적, 영구적인 실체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한자로는 나아는 나아라고 할 수 있는 아라고 표현하고 우리말로는 참나 또는 진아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법과 유아를 합쳐서 제법유아라고 지칭해 보았습니다. 제법유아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은 영원하고 불변하는 본성인 나라는 존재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나 제법유아는 집착의 근원이 되고 제법무아는 집착의 해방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일체개고라는 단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부분을 일절개고라고 하는 것이 더 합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일절개고, 일절은 부인하거나 금지하는 말과 어울려 아주, 도무지, 전혀, 절대로의 뜻으로 쓰이는 말입니다. 고는 고통입니다. 몸이나 마음의 아픔이나 괴로움입니다. 그래서 이 두 단어를 합치면 일절, 개, 고가 됩니다. 전혀 고통이 없음이란 뜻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삼법인에는 일체개고라는 말로써 표현이 됐습니다. 온갖 고통에 빠져 있음이란 뜻입니다. 일체는 모든 것, 모든 것을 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체개고, 온갖 고통에 빠져 있음은 고통 그 자체를 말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에 반대되는 개념이 일절개고라고 보여집니다. 이것은 곧 고통의 소멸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종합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해 보았습니다. 제행무상, 제법무아, 일절개고. 우주 만물은 일정하게 정해져 있지 않고 늘 변함을 알아차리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은 인연으로 해서 생기는 것으로 영원하고 불변하는 본성인 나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차리면 고통은 전혀 없다라고 말입니다. 그럼 제행항상하고 제법유아하고 일체개고다 라고 보았습니다. 우주 만물은 언제나 일정하게 정해져 있고 변함이 없다 믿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은 영원하고 불변하는 본성인 나라는 존재를 가지고 있다 믿는 한 모든 것이 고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삼법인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제행무상, 제법무아, 일체개고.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보면 우주 만물은 일정하게 정해져 있지 않고 늘 변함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은 인연으로 해서 생기는 것으로 영원하고 불변하는 본성인 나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아차리지 못하면 모든 것이 고통이다 라고 말입니다. 저의 삼법인 정리가 어떤 식으로 받아들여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 글을 통해서 좀 더 삼법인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명확하게 정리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의견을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좀 더 좋은 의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많은 댓글을 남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석주였습니다.